이번 시간에는 특정 종목의 봉차트 데이터 받아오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Open, close, high, low에서 시고 저종 이 데이터를 받아오도록 할게요. 네, 봉차트에 대해서 약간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면 이게 candle 차트라고도 합니다. Candle 차트. 구글에 candle 차트 검색을 해보시면 모양이 나옵니다. Candle 차트입니다. 좀 확대를 해볼까요? 네, 그래서 이게 high, 뭐 open, close, low. 그래서 이게 고가고 오픈이 시가, close가 종가, low가 저가. 그래서 시고 저종 이 데이터를 가지고 봉차트를 그릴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봉차트 데이터를 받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뭐 보고 있는 게 삼영전자라는, 삼성전자가 아니고 삼영전자네요. 전일가, 시가, 저가 이렇게인데요. 전일 가격이 전날 마감된 가격이죠. 그래서 얘를 종가로 놓고 가, 고가, 저가, 종가 이렇게 네 가지를 받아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전에 했던 거를 하나 카피해서 get candle chart data 이렇게 이름은 이렇게 바꿔보겠습니다. Get candle chart data요. 자, 이렇게 바꾸고 여기 get price 이 부분을 좀 수정을 할 거예요. 일단은 이 부분을 좀 다 지우고요. 그 다음에 get price 대신에 get candle chart data 이렇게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candle chart 데이터는 이렇게 회사별로 뽑아 볼게요. 그래서 company code는 똑같이 받고 여기 BS object까지 여기까지는 똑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 여기서 뭐 전일가니까요. 여기 요걸 뽑아 볼 건데요. 전일 얘는 close입니다. Close 여기 뭐 close 종가 전일 뭐 이렇게 해서 close는 일단은 없는 거에서 시작을 하고요. 밑에 거 정리를 좀 해볼게요. Return도 뭐 이렇게. 자, 그러면 한번 이 get candle chart 데이터를 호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Candle chart 일단은 뭐 변수를 선언해서 여기에 넣어 볼게요. Get candle chart data. 그 다음에 company code가 얘는 005680이에요. 005680 삼영전자요. 얘는 삼영전자 말고 그냥 익숙한 뭐 SK 하이닉스로 하겠습니다. SK 하이닉스 000660이에요. 000660. 뭐 SK 하이닉스 000660.
자, 그러면 이제 print candle chart data 얘를 출력을 해보면 아무것도 안 나오겠죠? 우리가 return에 아무것도 없는 걸로 해놨으니까요. 네, 지금 아무것도 없습니다. 자, 그럼 여기 이 안쪽에다가 로직을 좀 만들어 볼게요. 일단 어디서 뽑아낼지를 찾아야 되는데 이 점점점 눌러서 도구 더보기, 개발자 도구, 여기 개발자, 아, 근데 이 개발자 도구가 처음 열면은 이렇게 뭐 오른쪽이나 왼쪽에 있을 겁니다. 근데 여기 개발자 도구에서 점점점 눌러서 위치를 바꿀 수 있어요. 자, 그럼 여기 전일가 요걸 한번 뽑아 보겠습니다. 자, 이거를 보시면 지금 TD의 first가 나오네요. TD의 first고 뭐 그 안쪽에 전일이라는 글자가 들어있고 뭐 EM이라는 태그의 숫자가 이렇게 들어가 있는데요. 좀 확대를 해서 보겠습니다. 조금해서 잘 안 보이죠? 이렇게 tr부터 tr까지가 하나인데 자, 이 확대를 해서 보면은 여기 tr 안에 뭐 td가 있고 td가 여러 개가 있고 td class first 거기 안쪽에 뭔가 이런 게 들어 있어요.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아까 했던 방법대로 td class first 요거부터 한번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close 요건 놔두고요. 여기 bs object 점 td의 first니까 변수 이름을 td first 이렇게 쓰고 bs object find 그다음에 td 뭐가 들어갈까요? 여기다 클래스 다음 first. 그러면 일단은 뭐 잘 뽑히는지 보기 위해서 프린트를 찍어 보겠습니다. td first. 자, 실행해 볼까요? 실행. 지금 get candle chart data 요거 하고 있죠. 그래서 get candle chart data 실행하면은 자, 그럼 여기 td first가 나왔고요. 그 다음에 뭐 전일이라는 글자도 있고 74,700원 이렇게 나왔어요. 자, 여기 74,700원 전일 요 부분이 잘 뽑힌 것 같네요. 자, 그러면 아까 또 비슷하게 여기 span 안에 블라인드를 뽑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 blind td first 점 find 그다음에 태그가 span이고 클래스가 블라인드죠.
자, 그 다음에 여기 blind 점 text 이렇게 하면은 종가에 얘가 들어가겠죠. 자, 그럼 print close 실행해 보겠습니다. 네, 그럼 74,700원 여기 전일 요게 들어왔죠. 그럼 요거를 return을 해볼게요. 프린트를 여기서 하지 말고 여기다가 close. 그러면 여기서 찍힐 겁니다. 실행. 네, 그럼 이렇게 74,700원 종가가 나옵니다. 한 가지 더 해볼까요? 이제 종가 옆에 이거 고가를 해야 되는데요. 자, 요 고가를 개발자 도구 가가지고 이렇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 고가를 뽑는 거는 이거 전일에 있는 종가를 뽑는 거랑 전혀 다른 방법을 사용해야 됩니다. 전혀 다른 방법을 사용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왜냐하면 여기 클래스가 붙어 있지 않기 때문에 두 번째 있는 td 요걸 찾아야 되는데요. 아, 큰 걸로 보여드릴까요? 지금 여기 tr이라는 태그 아래쪽에 td가 3개가 있는 구조입니다. 근데 이 앞에 거는 이렇게 펼치기를 해가지고 길어 보이는 거고요. 기본적으로는 이렇게 tr 밑에 td가 3개가 있는 구조인데, 여기에서 지금 이 두 번째 td를 열어야 돼요. 근데 야, 그냥 find만 가지고는 이게 어렵습니다. 그래서 얘를 find all이라는 걸 써야 되는데요. find all을 바로 하면은 어렵기 때문에 이거는 조금 예제를 구성을 해서 find all 사용법에 대해서 배워보고 다시 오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시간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시간에 그 find all 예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